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빠와 아들의 아아즐입니다.
즐거운 인생.
오늘은 어떤 맵인가요, 아들?
어, 제가 만든 맵인데
아들이 만든? 네. 네. 어, 이거 뭐야, 이거? 야, 이거 뭐냐? <gasps> 야, 저 계단은 뭐야? 나 계단에 한번 가보고 싶어. 가볼래.
아주 위험해 보이죠?
한번 올라가봐도 되니?
어, 이거는 거의 마지막 단계고요, 아빠.
이거 아, 마지막 단계. 그럼 뭐부터 해야 돼?
자, 오늘 아빠가 당해야 됩니다. 죄송하지만.
나 때리지는 마.
아니, 안 때려요.
오케이. 뭘 당하는 거지?
아니, 뭐 어쩔 수 없이 때리긴 해야 되는데 이쪽 안에 들어가 보세요.
아니, 때리지 마. 여기? 들어가? 이거 뭐야? 감옥 아니야, 혹시? 어, 뭐야?
<laughs> 가졌어요.
이거 뭐야? 감옥이야? 안 돼! 나 살려! 못 열어, 내가? 내가 못 열어? 아! 아!
철문이어서 어쩔 수가 없어요.
아! 날 죽이다니. 부려막심한. 여기는 또 뭐야? 여기도 들어가 볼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 뭔가 잠겼어.
아, 그쪽에도 갇히는 거예요. 똑같아요.
잠깐, 슬라임이 나한테 왔어.
뭐 저기 해를 끼치진 않으니까 슬라임.
잠깐만, 나 풀어줘, 풀어줘! 풀어줘! 혹시 죽어야 풀리는, 어, 뭐, 아우, 나왔다. 아유, 이건 뭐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건 뭐야?
이거는 그냥 이 상태로 놔둘까요?
슬라임 구슬 같은 거 이건 뭐야?
이거요? 이거 슬라임 볼이라고.
네.
뭐 할 수는 없는데.
자, 그 다음 뭘 해야 되나요?
이쪽에 점프맵.
점프맵?
어, 벌써 두 개를 봤어요. 여기 감옥? 이거 위에 있으면 못 나가는 감옥이고.
오케이. 어, 나 이거 가야 돼? 열어야 돼?
네.
통과해야 돼?
아니, 제가 일단 먼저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자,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자.
점프, 점프 이런 식이에요.
나 그거 할 수 있어?
네!
해볼까?
최대한 끝에서 점프하시면.
아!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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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못하는 거 아니요?
네? 아니, 할 수 있어요.
간다.
제, 제가 했잖아요.
으악! 으악! 으악!
아, 알겠어요.
아니,
난이도를 조금 풀어드릴게요.
아니 너는 그거잖아. 야, 슬라임 나한테 오는데 왜, 왜 이래? 어, 슬라임 나 때려.
됐어요?
펀치, 펀치, 펀치.
용암을 아예 없앴어요.
잠깐만, 슬라임이 날 괴롭히는데? 잠깐만, 용암이고 뭐고 슬라임이 날 괴롭혀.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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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hook, left hook, 잽, 잽, 잽. 오케이, 오케이, 가면 돼.
아빠 됐어요? 맨 마지막에는.
어, 왜 점프를 못해 내가?
네? 아, 그럴 수도, 어, 네.
못 올라가는데 여기? 어, 왜, 왜 패 갑자기? 비켜봐, 나 꼭 깨고 말 거야.
자.
오케이. 그 다음 이것도 할 수 있어?
네.
오케이. 어떻게 나가?
네?
어떻게 나가?
어떻게 나가냐고요?
어, 못 나가?
이렇게 나가요.
죽어야만 나갈 수 있는 그런 <laughs> 맵이었어?
<laughs> 자, 여기, 여기, 여기.
그 다음 삼 단계. 이거 뭐야? 여기 들어가? 들어가야 돼?
네.
이거 이상한데 또? 어, 뭐야? 지하가 있어. 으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으!
들어가면 절대 못 나오는 감옥.
다시 들어가 봐. 이거 뭐야? 으아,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으아, 나, 으아. 이게 삼 단계였어요?
네.
어, 난 계속 죽어야만 되는 거야. 사 단계?
자, 이쪽에 들어가 보세요.
이거 혹시 뭐야? 미라, 미로야?
네. 아, 이거, 이거는
일 인칭으로? 직진. 무조건 직진.
야, 뭐 몹 나오는 거 아니지?
네, 없어요. 제가 다 정리했어요. 그리고 여기 천장까지 막혀, 막혀 있어서.
몹을 풀어야 재밌지. 몹을 풀어봐. 어, 이거 막혔네. 어, 이거, 야, 야, 나 이거, 어, 이거, 야, 이거 엄청 복잡한데? 어, 이거 다 온 것 같은데. 이거, 어. 야, 이거 길은 있는 거야?
아니요. <laughs>
나온 길로 가야 돼? 다시? 들어온 길로?
직진하고
어, 여기다. 뭐야?
막혔어요.
이거 뚫어, 뚫어버릴 거야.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 못 뚫는 건가? 예. 어. 어머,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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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laughs>
이게 마지막 단계지. 이건 뭔데?
어, 네?
문들 많은 거 이거.
아, 그거, 그게 다섯 번째예요.
예. 이게 마지막이에요. 다, 이게, 이, 이. 아, 여기?
네, 시범 보여드릴게요. 시범, 시범, 시범.
내가, 어, 해봐. 잠깐만. 잠깐만. 자, 시범 보여봐.
이건 그냥 점프할 수 없잖아요.
응. 네.
그러니까 보세요.
네.
이거 그냥 뛰는 거예요. 뛰면은 한 칸 정도는 그냥 뛰어넘을 수가 있거든요.
네. 해봐.
이렇게 하고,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아, 잘 봤어. 불에 타라 이 말이군. 어, 아, 오케이.
아, 이게 확률이 그래서 하나 하고 쉬고 하나 하고 쉬고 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해볼게. 요렇게. 요렇게 해서. 어, 아니지. 어, 잠깐만.
그냥 앞으로 하는 게 좋아.
<laughs> 어, 인식이 바뀌니까 잠깐. 자, 한다. 오, 잠깐 무서운데. 간다. 간다, 간다. 야! 아!
아니, 그러니까 어, 세, 어, 최대한 할 수 있는 게 세 칸이거든요.
아우. 아, 그러면 쉬었다 가야 돼?
네.
와, 이거 너무 무서운 거 아니냐? 보자. 최대한 할 수 있는 게 세 칸이다.
네.
자, 가봅니다. 하나, 둘, 야! 으아! 으아!
아니, 그런데 하나 하고 쉬어야 될 때도 있어요.
으아! 으아! 아, 그래요. 아, 잠깐만, 너무 잔인해.
확률이 있어요.
너무 잔인해. 너무 잔인. 자, 화풀이도 했겠다.
<laughs>
가보겠습니다. 자, 간다. 이야! 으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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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예, 이번 단계는 그냥 지나치고.
지나치고 사다리 올라가면 돼요.
네. 이게 가능할지 안 가능, 불가능할지는 저도 저 떨어져야 돼요.
네. 그냥 올라가면 되는 거잖아. 뭐 불가능할 거 뭐 있어. 올라가면 되지. 왜? 어디로?
이쪽이요. 그런데 살 수는 있을 거예요. 제 계산에 따르면
야, 이만큼 높은데 어떻게 살아?
살 수 있어요.
뭐?
살 수 있어요, 진짜. 네, 진짜 살 수 있어요.
불가능할 것 같은데 있어봐. 야, 이거 너무 높아. 이거 봐. 우와. 넌 하늘 날아오니까 좋냐? 우와, 잠깐만. 우와, 잠깐만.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렵냐? 어, 어. 자, 조심히 올라가 봅시다. 아이고. 야, 이거 이런 맵을 만들다니 너. 아빠를 괴롭히려고 아주 연구를 많이 했구나. 가자. 야, 어디가 끝이냐? 어, 이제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오케이, 어디로?
자, 여기 각도를 잘 맞춰서 떨어지세요.
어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가 확률을 좀 높일게요. 죽을, 어, 살 수 있는 확률.
죽을 확률이라고 했어 지금?
아니, 아니, 아니.
야, 너 진짜 너무하네.
아니. <laughs> 잠깐만요. 아직 떨어지지 마시고.
잠깐, 어디? 어디 어디? 어딘데 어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여기 여기 뭐, 아, 여기 여기 맞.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잠깐만, 나 너무 무서워. 아들이 죽을 확률을 높였다고 합니다.
아니. <laughs> 아빠, 제가 있는 곳으로 뛰어내리세요.
여러분, 아들이 죽을 확률을 높였다고.
그 사다리 반대쪽.
사다리에 완전 반대쪽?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니요, 그 반대쪽.
이쪽?
<laughs> 네.
잠깐만, 죽을 확률을 높였다는데.
아니, 아니라고요.
자, 이쪽으로 뛰어내리라고?
아니, 그런데 각도를 잘 맞춰야 돼요. 그냥 완전 여기 붙어서.
이야, 내가 내가. 오!
살았죠? <laughs>
오! 야, 나 뭐 먹었어. 아, 나 근데 못 올라오잖아.
아, <laughs> 못 올라오시는구나.
아니, 뭐 사는 것도 좋은데. 아, 날 죽였어. 살았는데 죽였어. 이 녀석 너 어디 있어?
<laughs>
내가 널 용서할 것 같아.
아빠, 이렇게 된 겸 제가
에? 댕겸? 응.
아빠 크리에이티브로 풀어주... 어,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빠, 아빠 그게 아니라 풀어드릴 테니까.
이야, 네가 날 괴롭혔어. 너 어디 있어? 네. 한 번 더 뛰어내리라고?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럼. 어, 내가 내가 이야!
<laughs> 아니 아빠 풀어드릴 테니까 저를 골탕 먹게 그걸 한번 만들어 보세요.
뭐야? 네. 네.
저 안 볼게요. 난 평지에서 놀아야지.
너를 골탕 먹일 거?
네. 아니 그러니까 너무 티나게 말고 저처럼 해보세요.
네. 너처럼 해보라고?
네. 저랑 비슷하게.
어떻게? 그래가지고 뭘 꺼내야지. 왜?
네, 마음대로 꺼내도 되고.
이거 뭐야? 어떻게 꺼내는 거야? 이거 밟으면 뭐 떨어지고 이런 거 없나?
네? 밟으면 떨어지는 거요?
뭐 밟으면 부셔져서 떨어지고 이런 거 없나? 안 되네. 뭐 없어? 일단 어, 아들의 골탕 먹일 맵은 나중에 만드는 걸로 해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오케이?
아빠!
인사합시다.
아빠? 여기요.
잠깐만, 슬라임이 있어 또.
불사의 토템.
불사의 토템 어디? 불사의 토템 먹스.
그러면 죽기 직전에 보세요. 자, 제가 바꿔드릴게요.
네.
죽기 직전에, 아니 그게 아니라
먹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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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아!
살았죠.
이 지구 끝까지 도망갈 거야. 나 도망갈 거야. 도망, 도망. 이야, 아들이 날 괴롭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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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괴롭히지 마. 석양을 바라보며 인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그래요. 어, 다음번에 아빠가 아들을 괴롭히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합시다. 때리지 말고. 아, 석궁으로 쏘지 마. 피하기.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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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laughs>
아빠와 아들. 아, 아, 지렸습니다.
즐거운 인생.
여러분, 안녕.
안녕.
뾰로롱. 안녕.
뾰로롱.
좋아요와 눌러야 되는데.
구독을.
어, 나 후광 보이니? 후광?
<laughs> 네?
나의 후광. 이야, 네, 후광.
호강이요?
내 머리 뒤에 후광. 여러분, 안녕. 꽥.
<laughs>
뾰로롱.
뾰로롱.